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넘어 혼자 놀기의 미스터 쇼입니다. 오늘은 인천 영종도에 있는 무의도, 어, 우리가 얘기하는 세렝게티라는 그런 자연 친환경적인 그런 곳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어, 일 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저와 같이 세렝게티를 한번 구경하시죠. 아, 예. 지금 저는 이 광명 선착장이라는 곳을 와서 요 앞에서 이 세렝게티라는 곳을 가기 위해서 이 초록 카페를 지나가게 됐습니다. 이 초록 카페를 끼고 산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초록 카페 바로 뒤편으로 이런 길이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을 타고선 쭉 올라가서 이제 바닷길로 들어가는 그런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옆길을 따라서 어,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아주 간단한 길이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세렝게티로 가는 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타고 올라가다 보면 요 중턱쯤에 이렇게 간판이 있습니다. <laughs> 요 산길을 타고 능선을 타고 넘어가는 그런 길이 되겠습니다. 야, 이것도 바다지만 산을 끼고 올라가는 길이라서 매우 험하긴 하는데요. 아까 초록카페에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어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저 앞에 이렇게 현수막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 써 있는 대로 호룡곡산이라는 정상으로 가는 길이고요. 여기 간판은 없지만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지만 바닷가를 끼고 가는 세렝게티를 가는 길입니다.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 산 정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너무 힘든 코스고요. 기본적으로는 이 현수막을 바라보고 왼쪽으로 가는 길, 이 길로 가야지만 쉽고 빠르게 어, 찾고자 하는 세렝게티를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또 한 십 분 정도 걷다 보면은 어, 앞에 보이는 그물막, 어, 약간의 과수원 같은데요. 이 과수원 쪽으로 왔으면은 길을 잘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쭉 돌아가다 보면은 이제 바닷가 가는 길로 나오게 됩니다.
아, 또 그 길에서 한 이, 삼 분 오다 보면요, 또다시 갈림길이 나옵니다. 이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약간 내리막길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약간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여기서 무조건 오른쪽. 아까 초록 카페에서 좌회전, 그 다음에 또다시 그 현수막에서 좌회전, 그 다음에 오르막 오른쪽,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한 오 분 이상 좀 계곡을 따라가는 이 산 중턱을 올라가다 보면은 끝부분에서 바닷가가 보이는 그런 곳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산을 넘어가는 길이라 조금 험하고 많이 힘들긴 한데요. 새로운 자연을 보기 위해서 이 정도의 고통과 고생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이 무의도의 중턱 정도 올라오면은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해변가가 보이는 이런 절경이 보입니다. 여기서 다시 저 길로 쭉 넘어가면은 저 해변가의 길과 마주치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런 산 골짜기를 조금 좁은 길이죠. 상당히 조심스럽고 이거를 천천히 내려가서 어, 생각보다 좀 많이 머네요. 어, 바닷가의 길이라 그래서 가까울 줄 알았는데 어, 상당히 먼 길을 돌아서 산 중턱을 타고 넘어가는 그런 길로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산 중턱을 타고 쭉 넘다 보면은 드디어 이렇게 앞에 바닷가가 보입니다. 이 바닷가 길을 따라서 또 한번 한 십 분 이상 가다 보면은 저희가 찾는 세렝게티가 나오는데, 오, 이야, 이거를 바위를 타고 내려가야 되네요. 아, 쉽지 않은, 예, 곳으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절대 등산화 신지 않으면은 미끄러지거나 되게 위험한 그런 곳입니다. 꼭 등산화를 착용하시고 산을 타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오, 조개가 엄청난데요. 이 조개밭을 따라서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 저기 보이는 저 능선을 돌아서 가면은 이제 세렝게티가 보일 것 같습니다.
참 대단하지 않은가요? 이 자연적인 이 바다 안에 끝에 쭉 가면은 엄청난 저 신도시들이, 아, 잘 안 보이는데 저 신도시들이 영종도입니다. 아, 정말 이 자연과 저 신도시들의 어울림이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아, 이렇게 바닷길을 건너서 넘어가다 보면은 이 세렝게티의 기본적인 관문, 저 앞에 보이는 저 개선문처럼 보이는 저 관문이 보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게 물이 빠져 있는 길이다 보니까 바위가 좀 미끄럽고 울퉁불퉁해서 걸어가기가 아주 힘듭니다. 그러니까 정말 조심해서 예, 잘 가야 되는. 아, 좀 길이 많이 험합니다. 길에서 저 앞에는 낚시배가 저기 등막혀 있고요. 예, 조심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문처럼 생긴 저 공간, 저는 저거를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저기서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고 그런 포토존이 되겠습니다. 저는 저로 넘어가지 않고 그 밑에 있는 옆길로 가겠습니다. 저거를 이 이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넘는 이 짐을 지고서 넘어가려면 위험해서요. 저는 옆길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이게 물이 빠진 길이다 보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되게 위험하고 빼죽빼죽해서 걷기 너무 힘듭니다. 조심해서 천천히 가시기를. 어, 그늘에서 잠깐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낚시배 한 척이 그래서 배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산과 바다가 어울려져 있는 이 세렝게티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예, 제가 얘기하는 천국의 문을 지나서 이 산의 중턱을 따라서 저 바닷길의 끝에 있는 저 능선을 또 넘어가야 됩니다. 어, 가까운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상당히 먼 공간입니다. 예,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예, 이제 산을 넘어서 바다를 가로질러서 이제 제가 찾던 목적지인 세렝게티를 찾겠습니다. 근데 이 세렝게티 가려면은 중요한 게 요 관문을 또 넘어가야 됩니다. 요 절대금지라는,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는 요, 요 길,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요 길을 따라서 넘어가야지만 우리가 찾는 세렝게티가 보입니다. 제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드디어 이제, 어, 제가 찾고 있는 한국의 세렝게티, 이 바다를 끼고 들어오는 이곳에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는 한국의 세렝게티로 왔습니다. 여기가 저녁 노을이 그렇게 이쁘다는, 이렇게 큰 바위들 사이로 사람들이 야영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잔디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은 아무도 없네요. 어, 여기 한 팀이, 딱 한 팀이 있는데 낚시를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는 오늘 하루 묵을 텐트를 칠 장소를 검색하겠습니다. 아, 햇빛이 대단한데요. 아, 그래서 좀 무겁긴 하지만 타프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 텐트를 어디다 칠 건지 아, 잘 모색을 해보겠습니다. 아, 텐트를 치고자 하는 이곳에 그늘이 하나도 없네요. 아, 최대한 그늘이 있는 곳에서 텐트를 치고 싶은데, 아, 그리고 캠핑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온다고 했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아, 오늘은 요, 요 나무 사이에 여기에 텐트를 치고 하룻밤을 세워보겠습니다.